반갑습니다. 오늘은 일체유심조라는 용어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. 일체유심조, 마음이 모든 것을 만들고 짓는다라는 의미입니다. 그런데 이 일체유심조라는 말은 참 웃긴 용어입니다. 여러분들은 마음먹은 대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던가요? 그리고 이 세상을 살면서 마음먹은 대로 몇 프로가 이루어지던가요? 일체유심조, 말 그대로 마음의 모든 것을 만들고 짓는다라고 한다면 부자가 되려고 마음을 먹으면 다 부자가 돼야 됩니다. 또 아프지 말라고 마음 먹으면 아프지 말아야 하고, 또 죽지 말라고 마음 먹으면, 죽지 않겠다고 마음 먹으면 죽지 않아야 됩니다. 그러나 내 마음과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늙고 병들고 죽는 것처럼 세상 만사는 내 의지와 아무런 상관이 없이 흘러갑니다. 현실은 이런데 아직도 일체유심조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더 웃긴 것은 이 일체유심조라는 용어를 우리 부처님께서 하신 말씀처럼 왜곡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 부처님께서는 일체유심조라는 말을 사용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. 부처님께서 가르치고 경에 나타나는 대로 한다면 부처님께서는 마음이라는 것은 한시도 고정되어 있지 못하고 이리저리 시시각각 변덕을 부리기 때문에, 또 조건 발생하는 실체가 없는 것이기 때문에 마음을 절대화하거나 만능화하는 것을 삼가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. 마음이라는 것은 하루에도 수십 번, 수백 번씩 바뀝니다. 그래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차라리 이 썩고 문드러져 없어지는 이 육체를 절대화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. 이 마음이라는 것은 육근과 육경이 만나야 비로소 마음이라는 것이 일어납니다. 쉽게 말하면 이 눈이 있고 눈의 대상인 형색이 있어야만이 마음이라는 것이 일어납니다. 그래서 눈과 눈의 대상인 형색이 부딪힐 때 마음이 같이 일어나서 그 대상이 무엇인지를 인식하는 것이 마음입니다.
그래서 이 눈, 육근과 육근의 대상인 육경이 없으면 마음이라는 것은 일어날 수도 없고 또 존립할 수도 없습니다. 이렇게 묵상한 이 마음을 절대화하거나 만능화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. 이 일체유심조를 부처님의 말씀처럼 왜곡해서도 안 되고 또 마음이라는 것을 절대화하거나 만능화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